안녕하세요. 지토리 꼬마새댁이에요. 오늘은 FMC에서 나온 토양 미생물 제제 아쿠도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조그만한 아쿠도는 토양 미생물 제제인데요. 아쿠도의 제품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쿠도는 100ml의 작은 병에 한 병씩 들어있어요. 토양에서 분리된 식물 생장 박테리아로 토양 미생물 제제라고 나와 있고요. 뿌리 발근 및 작물 생장 촉진 작용으로 품질 향상 및 수량 증수 효과가 뛰어나대요. 비료나 농약과 혼용이 사용 가능하고 단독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토양 내 불용화된 인산을 분해하여 균형 잡힌 영양분 흡수가 이루어지고 2차 대사 산물의 길항작용으로 선충이나 병원균에 대한 방어기작을 가진다고 그래요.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쿠도 안에는 FMC가 개발한 특허 기술로 좋은 유익균들이 들어있는 미생물들이 가득 들어있다고 그러는데요. 글씨가 작아서 제가 크게 적어보았어요. 토양 미생물 제제여서 정말 좋은 미생물이 많이 들어있다고 했는데 제가 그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뿌리 발근 및 작물 생장 촉진작용으로 품질 향상 및 수량 증수 효과가 있다 그러는데요. 이는 인산을 분해하는 성분이 아쿠도 안에 들어있다 그래요. 그래서 인산을 분해해서 작물이 먹게 되면 아무래도 뿌리 발근이랑 작물 생장이 잘 돼서 그러지 않을까 싶고요. 또 뿌리랑 작물이 자란 과정에서 유익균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충이나 병원균으로부터 길항작용으로 피해도 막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쿠도는 소멘토랑 누엔스랑도 같이 잘 사용해요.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부여 청양분들 환영해요. 전화 주세요.